반에서 20밖에 안 돼. 아, 내가 이거 일본에서 얼마나
여러분 여기 기억나요? 마지막 팬사 때 케이크
케이크.
네.
여긴가? 여긴가? 여기다. 케이크 여긴가? 여기 케이크 무덤이 있잖아요, 여기.
아주.
우리 유주 씨랑 보라 씨 생일 파티였는데 케이크였는데 채린이가
그래서 이제 저희가 케이크 안 들잖아요.
그때 여기 없지만 지원 씨가 엄청 울었죠, 그날.
엄청 울었어요. 왜 울었는지?
안 운다면서 엄청 울으셨고
그냥 울었어, 막방이라. 그냥 울었어.
이번 활동 마지막 팬사인회 때도 울까 누가 울까. 안 울어요.
아니래.
저렇게 말하는 사람이 우는 거 알죠?
아, 건이 머리 맞아.
레미 씨는 진짜 레미랜드네. 요즘 레미 씨 정말 그 미모가 물이 오르고 있어요.
너무 예뻐요.
너무 예뻐요.
아, 레미 씨.
울보 호재원 선생님. 무슨 소리죠? 이번 활동 끝날 때도 울 건가요? 여러분 빨리 동영상 찍으세요. <laughs> 안 운다니까요. 자, 이 동영상과 마지막 팬사 때 우는 모습을 같이 네, 비교 영상 편집해서 올려주시면 감사합니다. 안 운다니까. 이건 뭐예요? 누굴 때리려고? 아, 언니인데 언니한테 너무한다. 아, 다 왔나요?
Oh my god.
번호! 번호! 번호!
맞아요.
못 알아들었는데?
3.
아, 저희 소원을 말해봐 무대 바로 할까요?
아, 한 개 할까요?
뭐?
네.
Q&A?
질문. 아니, Q&A 무대를 하자는 게 아니고요.
Q&A요. 세 곡.
자, 하나, 둘, 셋 해서 손을 빨리 드시는 한 분께 Q&A. 자,
Q&A.
하나, 둘, 셋. 네, 여자분. 네.
뭘만해?
끝나고 저녁 뭐 먹을 거예요? 먹고 싶은데 마라탕 두 개씩 먹어주세요. 추천 받을게요, 그럼 저녁. 마라탕, 마라탕? 족발. 족발? 아, 족발. 족발 김경주 선생님. 먹고 싶어요, 진짜.
먹으러 갈 건데.
이게 255예요.
50, 80프레임으로 찍을 뻔했다. 나도 거기다 봐야지.
정신이 없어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
망할 것 같은데.
저희는 또
설마. 아, 이거 그대로 못 나오네.
막
이거 원래 좀 어둡게 찍어가지고
그러면 마라탕을 먹을 수 있으면 먹어보는 거.
이렇게 올려도 비슷할 것 같은데?
마라탕이 뭐예요? 설명 좀 해주세요, 우리 김경주 씨한테. 마라탕이 정확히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. 측은하게 바라보시네. 근데 이게 오, 디테일하세요. 그럼 우리 포토타임 먼저 할까요? 지금 스피커가 말썽을 부려서 포토타임.
이대화를 어떻게
네.
아, 저
뭐 할까요?
아, 코코로 앞에서 한숨이 나왔어.
자,
뭐야, 코코로 왜 한숨이
두 개 가는 거 어때요? 심쿵의 버전, 소원을 말해요 버전. 소원을 말해요부터? 소원을 말해요 버전, 심쿵의 버전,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을 찍읍시다. 자, 준비됐나요? 준비됐어요? 소원을 말해요 버전입니다. 하나, 둘, 셋 해주세요.
하나, 둘, 셋! 중간에 보이면 안 되나? 너무 괴로운데?
아, 이게 자꾸 웃음이 나와요, 이제 하는데. 자, 심쿵의 버전.
아니 그 마지막에 합동 시간에 다 쳤나 봐.
마지막. 심쿵의 버전과 소원을 말해봐 버전입니다. 아, 맞아요. 소원을 말해봐 먼저 할까요? 박수 쳐주세요.
그놈의 센터. 내 입장.
かわいい.
好きです.
大好きです.
久しぶり.
오.
올려주세요. 더 올려주세요. 더.
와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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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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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왜 올리다 마. 저거
아이고 매워. 아, 가져와.
심쿵 가자.
아이고.
목소리가 다른 것 같아.
시원했어요.
진규 형, 꼬리 좀 팔아줘. 나 한 번 셔터오면 다 먹겠어.
사진 찍고 있는 거 맞지?
아, 그래서 답 안 하네.
And it goes a little something like this.
내 얘기 오버가 된다고?
가운데는 엄청 밝구나.
와, 어때요, 여러분?
셔츠 가서 덕질하고 있네.
괜찮아요?
좋아요!
와.
음원 내줘요! 심쿵해 음원 내줘요!
네? 아, 음악 내줘요. 그러고 싶다. <laughs> 이게 저희가 직접 녹음한 곡이에요, 심쿵해. 아, 진짜요? 감사합니다. 저희도 AOA 선배님 노래 진짜 좋아해가지고 평소에도 정말 많이 연습했던 곡이거든요. 저희 단체 사진 찍나요?
알 빠졌어. 한쪽 알 빠졌어. 한쪽만 빠졌어. 뭐야? 알이 빠졌어.
뭐예요? 선글라스 뭐예요?
선글라스 가자.
메이씨.
따블 신났네.
보며 들었네. 이제 옷도 가서 찍어볼까?
아, 진짜 어렵다.
예. 예. 아, 찍어주시나요?
난 이거 15만 원이잖아. 아, 맞다.
서울 특별이랑 그걸 다 했다고
야, 카메라 인사하고 가자. 누구야, 누구야. 눈 마주치네.
형, 태양 형.
왜?
이거.
뭐? 뭐라고?
이게 시장 너무 힘들냐? 여기가 나을 텐데. 여기 무슨 다리 바다바다.
와, 너무 덥죠, 여러분? 여기 추억의 장소잖아요. 우리 마지막 팬사 때
아,
지원이가 펑펑 운 곳.
보라 누나도 울었어요.
제가요? 기억이 안 나네. 증거가 다 있다고 하네요.
이제 안 울어.
저게 저을까? 지원아 또 울래?
여러분, 오늘 저희 의상 이쁘죠? 저희도 진짜 K-pop 때 한 번 입기에는 진짜 너무 아까운 이쁜 의상이라서 오늘 이렇게 팬사에서 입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오늘 음방이 없었지만 이렇게 팬사에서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. 내일도 팬사 음방도 있고 팬사도 있으니까 남은 주말도 재밌게 행복하게 같이 보내요. 감사해요.
두 번째 만에 볼 수 있는 것. 오늘 진짜 다르게 무대를 보여줘서 너무 기뻐요. 네, 그래서 내일 또 볼 수 있으니까 오늘 일찍 끝났으니까 많이 쉬고 내일 봐요. 빠빠.
오늘 뭐지, Q&A 마지막 때 왔던 여기 팬사인회 또 하니까 그때 추억이 막 갑자기 떠올랐어요. 아까. 또 울 거예요? 아니요. 안 울어요. 안 울어요. 아니에요? 네. 오늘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오늘도 내일, 네, 맞아. 내일도 볼 수 있으니까 오늘 음방 없어서 좀 아쉬웠는데 네, 내일 보면 되니까 내일 꼭 봐요. 네, 오늘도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안녕. 오늘 스페셜 무대 이렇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또 <laughs> 이렇게 맨날 맨날 응원해 주시러 이렇게 직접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내일 인기가요 때도 만나요. 내일 팬사인회 때도 항상 고마워요. 사랑해요. 진짜 이 의상 저희가 진짜 좋아했는데 이걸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좋고 심쿵의 무대도 맨날 보여드리고 싶다 보여드리고 싶다 했는데 드디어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좋고
따분해 내일 안 가지.
내일 일요일이죠.
유주야 내일 가냐?
네, 내일도 함께 합시다.
메이한테 안부 좀 전해줘.
감사합니다.
오늘 팬싸 낮에서 점심 못 드시고 온 분들 많은데 빨리 챙겨 드시고 <laughs> 내일 건강하게 기분 좋게 인가에서 만나요. 안녕. 고마워요.
오늘 소원을 말해봐란 심쿵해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내일이 또 일요일이면 또 모레 못 보잖아요. 그래서 너무 뭔가 슬픈데 그래도 아직 인기가요랑 팬싸 남아있으니까 내일 만나요. 오늘 저녁 맛있는 거 드세요. 사랑해요.
네, 오늘이 그 뭐지? 소원을 말해봐랑 심쿵해 했는데 어땠어요? 너무너무 좋았어요, 저는. 어땠어요? 내일도 팬싸 있으니까 그때 많이 얘기하고 잘 볼게요. <laughs> 파이팅! 고마워요. 사랑해요.
나오네. <laughs> 오늘도 아주 신나는 하루였어요, 여러분. 우리 내일도 신나게 놀고 팬사인회 마무리 잘 합시다. 그리고 오늘 심쿵해랑 소원을 말해봐 보여드렸는데 너무 아쉬웠어요. 그리고 이 의상도 진짜 꼭 한번 실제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이 자리에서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내일 우리 또 웃으면서 봐요. 감사합니다. 안녕.
오늘 토요일에 이렇게 팬사인회 하는데 여러분들께서 많이 보고 싶어 해주시고 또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저희가 스페셜 무대라는 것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 관심 안 주셨으면 또 저희가 할 수 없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너무너무 항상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오늘 원래 이렇게 항상 마무리가 팬사인회 했으니까 여러분 주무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일찍 끝나니까 뭔가 조금 묘하네요. 네. 맛있는 저녁 드시고 <laughs> 네, 오늘 남은 시간도 토요일 여러분들 좋은 분들이랑 함께하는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덕분에 감사합니다.
여러분과 함께한 시간도 너무 즐거웠고요. 인사드릴까요?
네.
아니요. 여러분도 오늘 가서 푹 쉬시고 내일 인기가요 때 또 만나요. 지금까지 체리블렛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고생했어요.
저 모자 섞여서 누가 누군지 몰라.
고생했어요.
내일
오늘 맛있는 거 먹어요.
싸게 삽니다.
버거 추천.
또 영상에
<laughs>
유주야, 최유주.